이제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가수의 대박 소식으로 축약하기엔 턱없이 부족하다. 한 청년이 집요함과 진심으로 쌓아 올린 시간이 어떻게 팬덤의 에너지와 결합해 장르의 국경을 넘어 세계 기록의 문을 여는지에 관한 실감나는 사례 보고서다. 결론부터 말하자. 빈예서. 기네스에 이름을 올렸다. 그것도 한국인 최초 그리고 최연소라는 꼬리표를 달고. 처음 자막이 떴을 때 대다수는 의심부터 했다. 트로트 가수가. 그것도 서른 언저리의 젊은 가수가. 하지만 공식 발표가 이어지는 순간 반응은 단번에 바뀌었다. 놀람은 곧 인정으로, 인정은 곧 환호로. 빈예서의 이름 옆에는 최초와 최연소가 또렷하게 새겨졌고, 이 문장은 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 케이팝 이후 케이트로트라는 다음 물결의 존재를 세계에 각인시키는 사건이 되었다. 음악평론가들의 표현을 빌리자면 대중음악사의 지각변동이란 말이 전혀 과장이 아니었다. 그렇다면 무엇이 그를 기네스의 문턱 안으로 밀어 넣었을까? 숫자 몇 개로 설명할 수 있는 간단한 논리가 아니다. 시간의 축을 조금 뒤로 돌려보자. 각종 오디션 무대에서 이름을 알리던 시절, 빈예서의 목소리는 기술의 화려함보다 감정의 밀도로 주목받았다. 나이와 관계없이 오래된 삶의 굴곡을 이해하는 사람처럼 노래했고, 무대가 끝나면 관객의 체온을 잃지 않으려 애썼다. 이 꾸준함에 불꽃을 붙인 건 팬덤이었다. 사랑예서, 러브예서로 불리는 팬들은 단지 스트리밍 숫자를 올리고 앨범을 사는 데서 멈추지 않았다. 투표, 인증, 공유를 역할로 세분화했고 시차를 고려해 해외 팬들과 교대 근무하듯 응원 시간표를 짰다. 그 결과 팬앤스타 주간 트로트 차트 구 주 연속 일 위라는 말 그대로 전례를 찾기 힘든 기록. 외형만 보면 작전 같지만 실제로는 문화였다. 스스로 규칙을 만들고 그 규칙을 즐기며 성과를 공동의 기쁨으로 바꾸는 방식. 팬덤은 아티스트의 동력이자 기록을 움직이는 기계가 되었다. 디지털의 파도도 거들었다. 공연 실황, 방송 클립이 공개될 때마다 조회수는 이틀 안에 백만을 넘어섰고 댓글창엔 한국어, 영어, 스페인어, 일본어가 어우러진 감탄문이 줄을 이었다. 언어를 뛰어넘는 목소리라는 어느 멕시코 팬의 문장이 수천 개의 공감을 받는 풍경은 이 현상이 국내를 넘어 세계로 확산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였다. 그러나 기네스가 움직인 결정적 이유는 단순한 숫자 경쟁이 아니었다. 계량화하기 어려운 진심, 그 목소리가 어떻게 사람의 시간을 건드리고 공동체의 행동을 촉발했는가에 대한 관찰이었다.
공연이 끝나면 객석 끝자리까지 발걸음을 옮겨 눈을 맞추고 팬카페엔 짧아도 매일 글을 남기며 사소한 요청에도 직접 답하던 태도. 진심을 확인하는 루틴이 켜켜이 쌓여 팬덤의 결속을 강화했고 그 결속이 다시 기록으로 환류하는 선순환을 만들었다. 위원회는 바로 이 지점, 아티스트와 팬이 함께 만든 독특한 문화를 높게 평가했다. 발표 직후의 풍경은 소셜미디어가 가장 정확히 기록하고 있다. 드디어 세상이 알아봤다. 우리의 사랑이 기적을 만들었다. 축하 메시지가 실시간으로 폭발했고 팬카페는 접속자가 몰려 잠시 멈췄다. 해외 팬클럽에선 즉석 스트리밍 파티를 열어 발표 영상을 함께 보며 케이크를 자르고 다음 목표를 논의했다. 멕시코, 일본, 미국 팬들이 동시에 같은 화면을 보며 같은 구호를 외치는 국경 없는 축제의 한 장면? 이 열기는 곧 주변을 움직였다. 몇몇 지자체는 기네스 등재 기념 페스티벌을 검토하기 시작했고 대기업들은 협업 캠페인을 타진했다. 광고, 공연, 콘텐츠 제작사들이 라인업을 다시 쓰며 트로트 레트로라는 낡은 등식이 트로트 글로벌 감성으로 빠르게 교체되는 순간이었다. 무대 바깥의 빈예서는 놀랄 만큼 일관됐다. 제 기록이 아니라 우리 기록입니다. 제 이름 옆에 팬 여러분의 이름을 함께 새기고 싶습니다. 공식 입장문은 짧았지만 방향은 명확했다. 주어를 나에서 우리로 바꾸는 문장. 팬들을 다시 한번 울린 건 화려한 수사가 아니라 그 한 줄의 주어였다. 겸손은 포장술이 아니다. 매일의 루틴으로 증명된다. 그래서 그의 다음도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 아시아 투어와 미국 공연이 예고되어 있고 굵직한 방송 프로젝트, 앨범 작업도 줄줄이 대기 중이다. 하지만 그가 반복해서 꺼내는 말은 변함없다. 저는 팬들의 가수입니다. 기록은 팬들이 만든 겁니다. 화려함과 겸손이 같은 문장 안에서 공존할 때 커리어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을 갖는다. 이쯤에서 정리해보자. 이번 등재가 던진 메시지는 세 가지다. 첫째, 장르는 나이가 아니라 문법의 문제다. 트로트가 과거의 상징으로만 소비되던 인식에서 벗어나 세계의 감정선과 만나는 문법으로 재정의되기 시작했다. 둘째, 팬덤은 더 이상 결과를 응원하지 않는다. 결과를 만든다.
응원은 행동으로, 행동은 문화로, 문화는 기록으로 연결된다. 셋째, 진심은 가장 강력한 지속 가능성이다. 일시적인 바이럴이 아니라 매일의 신뢰가 숫자를 이긴다. 빈예서 플러스 사랑 예서연합이 보여준 건 이 명제의 살아있는 증거였다. 물론 화려한 문장 뒤에는 손이 많이 가는 일들이 있다. 투표 페이지에 에러를 캡처해 공유하고 중복 카운트로 의심받지 않게 인증을 표준화하고 해외 시차에 맞춰 교대로 불을 켜두는 사람들. 왜 이렇게까지 하냐는 질문에 그들은 대답한다. 좋아해서요. 단순하지만 논리적이다. 좋아하는 마음이 어떤 노동으로 번역될 때 그 노동은 피곤함보다 의미를 남긴다. 그리고 그 의미는 언젠가 숫자로 측정된다. 이번의 숫자는 최초와 최연소였다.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 기네스 타이틀은 문을 여는 열쇠일 뿐, 방을 채우는 건 여전히 음악과 태도다. 투어 무대에서 그는 언어의 장벽을 어떻게 넘을지, 편곡은 어떤 리듬으로 전 세계의 귀를 붙잡을지, 현지 팬덤과의 상호작용은 어떤 새로운 화제를 만들어낼지. 계획표는 이미 빼곡하지만 관건은 실행의 디테일이다. 그의 무대는 왜 다르게 느껴지나 라는 질문에 매번 작은 답을 내놓는 것, 가사 한 줄의 호흡, 멘트 한 문장의 온도, 마지막 인사의 시간. 대단해 보이지 않지만 이런 사소함이 커리어를 유지한다. 업계도 변하고 있다. 아이돌 중심의 케이팝 시장이 트로트, 발라드, 포크 등으로 결을 넓히며 협업의 문법이 다시 쓰인다. 빈예서의 사례는 세대 융합의 가능성을 현실로 끌어왔다. 젊은 프로듀서와의 세션에서 트로트의 미분음을 어떻게 디지털 신스와 결합할지, 전통 장단을 글로벌 드럼 루프와 어떻게 맞물릴지. 한때 박물관에 놓였던 요소들이 실험실로 돌아오고 있다. 이런 실험이 누적되면 K트로트는 유행어가 아니라 장르 태그가 된다. 플랫폼의 알고리즘은 늦게 반응하지만 한번 길을 열면 오래 유지된다. 지금이 그 길을 여는 중간 지점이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여정의 주어를 다시 확인하자. 팬들이 있어 가수가 있고, 가수가 있어 팬들이 있다. 빈예서는 그 순서를 바꾸지 않았다. 그래서 그의 문장은 설득력이 있다. 저는 팬들의 가수입니다. 짧지만 가장 많은 것을 포함한 말. 기네스의 금빛 문장보다 이 한 줄이 더 오래 남는 이유다.
여러분에게도 물어보고 싶다. 이 기록은 당신에게 무엇을 남겼는가? 오래된 장르에 붙은 낡은 편견을 지운 일, 좋아하는 일을 함께할 때 무엇이 가능한지에 대한 답, 혹은 내 일상의 음악이 다시 필요한 이유. 댓글에 당신의 생각을 남겨달라. 서로의 문장을 읽으며 우리는 또 다른 문장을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약속한다. 다음 영상에선 빈예서의 미국 투어 준비기, 연습실의 공기, setlist가 바뀌는 이유, 현지 팬덤과의 첫 만남까지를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풀어낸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그 순간을 놓치지 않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다. 오늘의 이야기를 덮으며 다시 첫 문장을 떠올린다. 트로트는 과거가 아니라 미래다. 빈예서는 그 미래를 앞당겼고 사랑예서는 그 미래의 불을 켰다. 이제 우리의 차례다. 그 불을 더 크게, 더